안녕하세요, 총기시대 여러분. 고품격 game 방송 발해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쟁 상자를 여러 번 모아서 오픈을 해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 나오는지, 또 지난번 같이 대박 아이템이 나오는지, 아니면 확률이 조정돼서 이제는 적게 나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6번을 오픈해 봤습니다. 첫 번째, 예, 대박 나왔죠. 60개, 엘릭서 60개에다가 비행선 부품 5단계 4개, 배지 60개, 스피드업 60개, 훈련 스피드업 120개. 예, 아주 훌륭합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두 번째 날 상자를 다시 오픈해 보겠습니다. 예, 둘째 날 10개를 또 모아서 오픈해 보겠습니다. 10개를 한꺼번에 오픈을 하면 이번에 뭐가 나올지. 아, 예, 대박입니다. 엘릭서가 240개나 나왔어요. 배지 60개, 비행선 5단계 부품 2개, 행운의 골드 상자 4개. 아, 역시 대박이네요. 골드 상자를 한번 또 까보겠습니다. 예, 4500 골드 아주 훌륭합니다. 5,000원 투자해서 이 정도면 훌륭하고요. 이제는 엘릭서 240개 나온 거 또, 예, 오픈을 해봐야겠죠. 엘릭서 뭐 추적자 세트 다 모았는데 7강까지 다 했는데 나는 엘릭서 필요 없다. 7강까지 하신 분은 필요 없습니다. 5강이나 6강 하신 분들은 재료가 많이 필요합니다. 7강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들어가기 때문에 엘릭서를 오픈해서 재료를 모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셋째 날 또 10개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날 상자 10개 또 오픈해 보겠습니다. 아, 예. 에테르 수정 100개, 추적자 엘릭서 120개, 행운의 보물 상자 4개, 훈련 가속 60개, 비행선 5단계 부품 2개. 와, 대박입니다. 에테르 수정 많이 필요한데. 자, 행운의 보물 상자 골드 얼마 나올지. 예, 골드는 별로 안 나왔습니다. 12,000. 다음날 또 전쟁 상자 연속해서 오픈해 보겠습니다. 확률을 실험해 보기 위해서 10개를 또 오픈해 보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아, 벼락 문장 서책 40개. 공예가 재료가, 공예가 재료 50만 개 나왔어요. 아, 파이라 조개 250개. 아주 훌륭합니다. 역시 전쟁 상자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골드는 32,000 골드. 아주 훌륭하죠. 5,800원짜리를 10% 할인 받아가지고 5,300원 사가지고 대략적으로 보통 평균 10만원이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날 또 이렇게 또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또 뭐 어떤 게 나올지. 전쟁 상자는 역시 배신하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벼락서책 60개, 공예가 재료 25만 개, 학자의 두루마리 10개, 훈련 가속 60개. 이번에는 조금 적지만 그래도 아주 훌륭합니다. 제가 이렇게 전쟁 상자를 10개씩 모아서 오픈한 것을 영상으로 보여준 이유는 가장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이 전쟁 상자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전쟁 상자를 오픈해서 아이템을 대박으로 맞았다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고 계시는데, 아직도 전쟁 상자는 별로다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또는 어쩌다 한번 대박이다 이러신 분들이 아직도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테스트를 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정말 운이 없어 가지고 안 나오면 약 7만원 정도의 아이템이 나오고, 보통 평균적으로 12만원 이상의 아이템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즉 탑10에, 각 Kingdom 탑10에 들어가고 싶으시면은 이 전쟁 상자와 명예도전은 필수입니다. 전쟁 상자가 2주에 한 번씩이니까 한 달에 두 번이죠. 한 달에 두 번, 이거 전쟁 상자는 꼭 구매를 해주시고, 그리고 명예도전도 2주에 한 번씩 한 달에 두 번이죠. 이렇게 명예도전까지 하시면은 원스토어에서 10% 할인받고 구매를 하시면은 한 달에 약 6만, 한 번에 32,000원, 한 달에 약 64,000원 정도의 금액이 발생합니다. 64,000원 정도를 투자하시면은 어느 Kingdom이나 탑10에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약 4개월에서 6개월 정도만 이렇게 하셔도 탑10에 충분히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전쟁 상자와 명예도전으로 이 강화 재료를 모으시고 매월 하는 이벤트 때 업데이트를 하면은 충분하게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 킬 이벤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면 애쓰합니다.